늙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으랴. 이 책. 늙어 보았느냐? 나는 젊어 보았다. 젊어보고 늙어보니 청춘은 간밤의 꿈결 같고 황혼은 어느새 잠깐이더라. 지금 젊고 아직 늙지 않은 사람들아, 인생이란 반복이 없고 연습 또한 없으니 세월을 유술하고 시간을 물쓰듯 낭비하지 마라. 오용과 남용이 삶을 망치고 나태와 추태가 사람을 망치더라. 지금 젊어도 언젠가 늙어갈 사람들아, 효도도 보고 배우는 것이니 좋은 것, 맛있는 것 있으면 자식보다 부모 먼저 건네어라. 사람도 나무와 같아 뿌리를 섬겨야 잎이 무성하리. 늙는 것도 서러운데 늙어가는 것보다 더 서러운 것은 늙었다고 외면하고 늙었다고 업신여기고 늙었다고 귀찮아함이더라. 세상 천지에 늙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으랴.